안녕하세요. 국토교통부 보도자료에 따르면은 전기차 배터리 그 대여시장을 연다고 되어 있는데 칠월 이십구일 배포 자료이고 보도는 팔월 이일 이후부터니까는 한 이틀 정도 지났는데, 자, 이거 한번 좋은 아이디어인지 한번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전기차 배터리 구독 서비스의 시장 진출이 가능하도록 자동차 등록 원부를 개선한다. 최근 전기차 보급 확산에 따라 여신 전문 금융업계는 전기차 장치 중 가장 고가이면서 핵심 장치인 배터리 구독 서비스 출시를 기획하고 있으나 자동차 등록령상 자동차 등록 원부의 자동차 외에 배터리 소유권을 분리하여 등록할 수 없어 상품 출시에 제약이 있어왔다. 이에 국토교통부는 금년 중 자동차 등록령을 개정하여 배터리 소유자가 자동차 소유자와 다른 경우 그 사실을 등록 원부에 기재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다. 배터리 구독 서비스가 출시될 경우 전기차 구매자가 부담하게 될 초기 구미, 구입 비용이 획기적으로 낮아짐에 따라 전기차 보급 확산 및 배터리 관련 사-, 신산업 육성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. 그렇게 해서 예시로 사, 사천오백만 원이네요. 사천오백삼십만 원. 어, 신차가 니로 이브이의 경우인데, 여기서 보조금을 국비로 칠백, 지방비 평균 삼백을 받아서 보조금을 천, 어, 천만 원 정도 받고, 여기서 배터리 가격인 이천백만 원 정도를 빼면은 실제 최종 구매가가 천사백삼십만 원이다. 이렇게 좀 예시를 하고 있는데, 이게 과연 뭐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신차 니로 이브이 가격을 한번 보면은 니로 이브이 이제 가격이 나오고 있는데, 자, 예시를 좀 너무 극단적으로 뭐 싸게 이렇게 한 것 같은데, 어, 가장 저렴한 모델도 지금 사천육백사십만 원으로 되어 있고, 이게 친환경차 세제 혜택 후인데 사천구백사십이만 원으로 이제 되어 있고, 편의장치라든지 안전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간 뭐 풀옵션을 하면은 여기에 더 추가가 되겠지만 오천이백이십구만 원인데, 이 자료에 따르면은 거의 한 천만 원 정도가 좀 적게 책정이 된 거 아닌가, 그렇게 좀 보여지네요. 그리고 이 국비도 뭐 예시기 때문에 어느 어디까지나 예시기 때문에 아, 모두 다 적용을 받았을 때를 예상을 하는 거니까, 그렇다 하더라도 뭐 배터리 가격을 이천백만 원으로 한번 봅시다. 그러면 과연 구독료가 어느 정도 나올 것인가, 그걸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예전에 한국기술교육대학교에서 배터리 교육을 좀 받았는데 관련 증거를 좀 보여줘야지. 자, 이렇게, 어, 배터리 공학 및 활용해서 보수교육, 전공 기본교육에서 열두 시간 배터리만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았어요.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 제삼십칠 조 제이 항 및 시행령 제이십팔 조의 이에 따른 훈련 교강사 보수교육으로 상기 과정을 이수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해가지고 어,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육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칠일까지. 여기서 이제 교수님이 얘기하기로는 전기자동차용 배터리의 수명이, 수명에 대해서 내가 의문을 가지고 있다. 예를 들면 뭐 노트북이라든지, 뭐 노트북은 뭐 폴리머를 쓰기, 쓰고, 어, 그리고 이제 휴대폰, 스마트폰의 배터리를 사용을 하보, 해보고 있는데 이 배터리의 성능이 굉장히 주명, 수명이 굉장히 짧다. 뭐 이 년 혹은 삼 년이면은 어, 거의 뭐 사용을 못할 정도로 배터리의 수명이 짧은데 자동차용 배터리는 이, 이와 같지 않느냐, 이와 비슷하지 않느냐, 거기에 대해 질문을 했었어요. 그랬더니 그러니까 전기 자동차용 배터리는 그거하고는 이 배터리의 어떤 품질이 상당한 차이가 있다. 그래서 수명이 굉장히 길다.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보통 십 년 이상, 그 십오 년까지 그 정도까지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 정도가 가더라도 배터리의 성능에 그 변화가 크지 않다. 아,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아, 십오 년을 한번 잡아봅시다. 십오 년 동안 배터리, 같은 그 배터리를 사용한다고 봤을 때, 왜냐면 지금 그 일반적인 내연기관 자동차도 뭐 십오 년 정도는 뭐 충분히 사용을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 자동차도 그 십오 년 정도의 수명을 가진다고 봤을 때, 이것도 이렇게 적게 이제 잡은 건데, 그러면은 이천백만 원짜리 이 배터리였을 경우에 십오 년 동안 사용을 한다고 보, 보는 거 하고, 그리고, 어, 이 구독료를 낼 경우에 어, 구독료가 얼마가 적정으로 채, 책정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예상을 해보는 건데, 그러면 어떤 거를 기준으로 했냐면 이 구독 서비스라는 것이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렌터카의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가지 않을까, 그것이 좀 기준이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봐요. 그래서 그 렌터카, 예를 들면 지금 니로 이브이라고 했으니까는 이 니로의 이 세그먼트가 소형 에스유브이로 돼 있어요. 그러면은 그 소형 에스유브이를 렌트를 한다고, 어, 가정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한 비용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같은 뭐 니로로 비교를 해봐도 될 것 같은데, 그냥 내연기관으로 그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죠. 요즘에는 전기차들이 또 렌터카로 많이 나와가지고 니로가 지금 이게, 어, 프로모션을 해가지고 삼십구만 백오십칠 원부터 이렇게 있는데, 이게 계약 조건이 들어가 보면 그 사 년 계약 조건이 돼요. 사 년 계약 조건. 그러니까 가장 좋은 모델 삼천육백 요거, 요거로 들어가서 보면은 이게 사십팔 개월이 계약 기간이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사십팔 개월 얼마였습니까? 아까 전에 삼십구만 원, 삼십구만 원을 삼십, 뭐 그냥 사십만 원으로 하죠. 그냥 쉽게 계산하게. 사십, 사십만 원 곱하기 사십팔 개월. 그러면 천구백이십만 원인데, 아, 일단 천구백이십만 원이 있고, 그 다음에 선수율이 삼십 퍼센트였으니까 자, 삼천오백, 삼천오백십삼만 원 더하기 삼십 퍼센트, 천오십삼만 구천 원 더하기 천구백만 원, 아까 전에 천구백만 원. 자, 그럼 이천구백, 이천구백오십삼만 구천 원이다. 사 년 동안 사용했을 경우에. 그러면은 이게 차익이 얼마냐면, 그러면은 오백오십구만 천 원이, 에, 천 원을 절약을 했다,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, 뭐 절약했다라기보다는 이건 내 차가 어쨌든 아닌 거니까 일 년을 더 탔을 경우에, 약 오 년을 탔을 경우에 그 차를 사는 가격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차를 내 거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 년 동안을 써도 차값이다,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오 년을 사용한다고 봐야 되겠죠. 오 년. 그러니까 오 년을 잡읍시다. 그럼 오 년을 잡았을 경우에 아까 전에 여기 이 배터리 가격이 이천백만 원이잖아요. 이천백만 원을 이제 나누는데 얼마로 나눠야 되냐면 오 년으로 나누자 이거죠. 오 년. 오 년으로 나누면 이게 십 개월이잖아요. 육십 개월. 육십으로 나누면 삼십오만 원이다. 구독료가 한 삼십오만 원 정도, 그 이상, 삼십오에서 사십만 원 정도 이제 구독료가 발생을 할 수 있다. 그렇게 예상이 되네요. 그러면은 오 년 동안에 이거를 내야 되는데 결국 배터리는 내 차가 아니다. 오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, 여기다 천사백삼십만 원을 또 지불을 했는, 했기 때문에, 그러면 배터리의 수명이 십 년 이상이라고 봤으니까 구독 서비스보다는 아무래도 그냥 사는 것이 어, 확실히 이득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라고 보여지네요. 어쨌든 뭐 단기적으로 전기차를 싸게 구매하고 그냥 빌려서 탄다는 그런 개념으로 봤을 때는 뭐 나름대로는 뭐 괜찮은 그 대안이 될 수도 있겠지만, 어쨌든 소유한다는 인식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합리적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